전기 전도율이 높고 저렴하게 대량 생산이 가능한 구리와 알루미늄은 우리 주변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는 필수 금속입니다. 이런 비철금속 가공에 있어 코스탈 주식회사는 경쟁 제품과의 다양한 차별성으로 국내 최고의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코스탈이 보유하고 있는 전장 십이 미터 길이의 구리 busbar를 생산하는 백오십 마력의 인발 장비는 다양한 규격의 구리 busbar는 물론 코스탈만이 지니고 있는 인형 인발 생산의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코스탈만이 보유하고 있는 슬리브 제조 방식은 일반 기술을 개발해 정확한 규격과 우수한 품질을 바탕으로 전력선과 분기선을 압축 광속함으로써 정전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규격의 busbar 금형을 보유하고 있어 주문자의 다양한 요청에 대해 빠르게 대응해 완벽한 제품을 보다 빨리 공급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코스탈은 비철금속 가공 사업을 주력으로 구리 알루미늄 커넥터 사업과 자동차 부품으로 사용되는 아이지비티 모듈, 전력 기자재인 전선 및 변압기 접속 금구류, 에너지 저장 장치로 각광받는 축전지 부품, 태양광 발전에 사용되어지는 인버터 부품을 비롯하여 항온항습기, 라지에이터 제조 등 다양한 사업을 펼쳐나가고 있으며, 그간 축적된 비철금속 가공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객의 주문에서 설계, 제작, 일련의 과정을 고객 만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세계 속의 강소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인정할 때까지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코스탈 주식회사입니다.